우리 학교 야자 시간은 언제나 고요하다.
웬일? 공부하냐?
우리 학교 생기기 전에 바로 옆에 병원 있었던 거 알아?
병원? 아, 진짜? 언제?
아주 오래전에 옛날에 전쟁 중에 다친 군인들이 다 거기로 갔다는 거야.
야, 그런 얘기 이렇게 무섭게 말해.
근데 우리 학교는 뭐였는지 알아?
뭔데?
그 병원에서 죽은 군인들을 묻던 공동묘지.
아, 야, 무서워.
야자 시간에 공부는 안 하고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노.
학교 지하실 가봤어?
아니, 거길 왜 가?
거기 완전 으스스해. 어? 거기 가면 아기 울음소리 들린다던데.
지하실 복도가 걸어도 걸어도 끝이 없대. 계속 늘어난다는 거야.
에이, 설마. <laughs> 그래, 무슨.
그리고 복도에 거울이 있는데 거길 절대 쳐다봐선 안 돼.
왜?
거울을 보면
와, 하필 이럴 때. 아, 어떡하지? 저기 있다.
지하실 복도가 걸어도 걸어도 끝이 없대. 지하실 복도가 계속 늘어난다는 거야. 옛날에 전쟁 중에 다친 군인들이 그 병원에서 죽은 군인들을 묻던 공동묘지.
두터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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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 다 갔어. 집에 가야지.
다행이다.
뭐가?
아니야, 집에 가자.
어? 응? 태희야. 어? 어? 태희야, 그러지 마. 무서워. 태희야, 태희야, 태희야.
나 찾아?
하, 꿈이구나.
얼른 일어나! 벌써 6시야!
그래, 귀신 같은 게 어딨노?
우리 학교 생기기 전에 바로 옆에 병원 있었던 거 알아?
아, 진짜? 언제?
아주 오래전에 옛날에 전쟁 중에 다친 군인들이 다 거기로 갔다는 거야.
이 얘기 분명 어디서 들었는데.
야, 근데 그런 얘기를 그렇게 무섭게 말해.
다 찾아?